리셋이 지금 좀 자주 될 거예요. 지금 오랜만에, 오랜만에 해서. 아, 이제, 이제 글이 올라온다. 와, 이제 글 올라온다. 와. 네, 어서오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와, 벌써 육십일 분이나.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많이 오셨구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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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방송을 제가 십이월 며칠 날까지 했더라? 네, 한 일, 이 주? 일, 이 주만인가? 일주일만이죠? 일주일만. 크로클 방송요? 아니, 크로클 방송이 아니고 제가 방송 자체를 좀 쉬었어요. 네. 겨울 되니까, 어, 겨울잠을 좀 자야 되는지 요즘 거의 한 열 시간 이상을 계속 자고 있어가지고 영상도 많이 안 올라왔었죠. 자, 지금 그 클랜전은 하고 있는데 거의 끝났고요. 지금 저희 월탑 지금 오 라운드까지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현재 일 위로, 네, 지금 전, 전 라운드죠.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이 번까지. 네, 지금 오 라운드까지, 일 라운드부터 오 라운드까지 전승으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미뤄뒀던 거, 네, 씨오씨 영상 솔직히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일하고 이렇게 들어와서 한다고 방송을 이제 못하다 보니까, 어, 씨오씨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 라운드부터 오 라운드까지 완판했던, 네, 그 영상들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 되도록 할게요. 계속요? 계속? <laughs> 글쎄요. 예, 지금 계속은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래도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지금 계속 계속, 어, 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도, 어, 어제 제가 알려드렸죠. 네, 오늘 몇 시에 방송한다고. 네, 그런, 앞으로도 그런 형태로, 네, 커뮤니티 쪽에 글을 먼저 올리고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앞전에 공격했던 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일 라운드. 자, 일 라운드 때는 저희가 삼십삼 대 삼십일로 이겼었는데 지금 사 대 일이네요. 네, 완파했던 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십 홀 십일 홀도 키우는 거 제가, 예, 지금 생각 중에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어, 네, 한, 여기 여덟 시라고 해야 되나요? 네, 여덟 시 쪽, 그리고, 어, 여섯 시 쪽 이런 형태로 지금 벌룬 넣으면서 일단 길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퀸힐은 지금 왼쪽 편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이거 맞으면 안쪽으로 들어올, 들어오겠는데요. 아, 네, 역시 밑으로 내려오죠. 이러면은 여기 지금 독타까지 제거할 수 있는 그 라인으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노 넣으면서 지금 퀸힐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독 넣으면서 지금 클랜성까지 제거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지금 미니언 한 기, 이거 포인트인데 지금 라바 펍 터지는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지금 미니언 넣는 거 좋고요. 그리고 점핑을 밑으로가 아닌 약간 위쪽으로 해서 넣어주고 있고, 그리고 킹으로 이쪽 라인까지도 제거하는, 네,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네요. 그리고 독타 제거되는 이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제 라벌이, 어, 이쪽 방향으로 진행하겠네요. 네, 지금 라벌 들어가고요. 지금 남은 네, 마법은 지금 신속이 이제 두 개랑 얼음 하나밖에 없는데 이렇게 지금 천천히 돌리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투 비행선 들어가면서 지금 벌룬 들어가고요. 그리고 워든까지 같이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뒤쪽에 미니언까지 뿌려주죠. 그리고 좀 버텼다가 지금 얼음 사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홀 쪽에 모든 벌룬들이 다 뭉쳐있게, 다 모이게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고요. 아, 정말 깔끔하게 들어갔네요. 네. 네, 그 독타가 빨리 발동했던 거는 마법도 이제 많이 사용을 했고, 그리고, 어, 킹하고 퀸하고 그리고 힐러가 인구수가 진짜 많이 먹죠. 그래서 조금 빨리 발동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연화가 공격 들어간 영상인데 이번에도 라벌인데 이번에는 땡라벌이네요. 자, 지금 전차가 여섯 시 쪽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킹이 길 정리를 해주는 그런 형태고요. 아, 이쪽으로 영웅들 해서 홀까지 제거하는 그런 설계네요. 근데 전차가 약간 이쪽으로 들어갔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저기서 뭐가 나올까요? 아, 벌룬이 나오는구나. 벌룬이 나오면 상관이 없죠. 네. 아, 하지만 지금 신속 아껴주면서, 야, 네. 이 벌룬으로 임페까지는 제거를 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퀸이 아직 살아있으니까 아직 라벌 투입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퀸 스킬 쓰면서 라벌이 진행이 될 건데, 어, 이 라인부터 들어가겠죠? 네, 이쪽 라인으로 들어가네요. 자, 여기서 신속 빨리 뿌려주면서 일단은 임페 제거하고요. 그리고 분노 쓰면서 지금 얼음 넣고 이제서야 해골 마법을, 아, 해골 마법을 사용을 안 하네요. 해골 마법 없이 펍으로만 지금 제거를 했네요. 그리고 클성에 용 두 마리 나와도 지금 펍으로, 와, 이거 다 제거가 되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내전 두 개 있는데 아마 이거 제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을 것 같습니다. 네. 땡라벌은, 어, 유닛 조합 자체가 라벌, 거의, 거의 라벌, 길정리 빼고 완전히 라벌로 되어 있는 거를 보통 이제 땡라벌이라고 하는데, 방금도 미니언이나 뭐 자이 같은 경우에는 뒷정리 용도 아니면은 몸빵하는 용도, 그 용도만 있었지 나머지는 전부 라바랑 벌룬으로만, 예, 그리고 베드도, 예, 길 정리하는 용도였고요. 자, 이번 십이 번은 아키령 공격 들어간 영상이네요. 이번에도 퀸일 라벌이네요.
지금 퀸힐로 어디까지 끌나요? 와, 월부로 여기까지 열어놓고 지금 전차 넣고 들어가면서 여기 임페 제거해주고요. 그리고 그냥 힘으로 뚫습니다. 네, 퀸 화력으로 벽 뚫고, 그리고 전차가 여기까지 들어와서 여기까지 뚫어주네요. 그리고 전차 안에 발키리 나와서 또 벽 하나 더 엽니다. 와, 그리고 라벌이 돌아, 돌아가는, 네, 그런 설계. 이거는 설계가 미친 거야. 네. 그 미츠님하고 지금 아키레 형하고는 아, 설계하는 게 아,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금 오십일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다시 홀이 발동을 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Warden 스킬 사용을 해주고요. 퀸이 아직도 살아있나요? 와, 퀸 끝까지 살아있죠. 이게 퀸힐의 장점인데 죽을 것 같아도 힐러만 살아있으면은 피가 채워집니다. 그리고 벌룬이 엄청 뭉쳐있으면서 방타들 하나씩 제거를 해주고 있고요. 뒤편에는 지금 미니언으로 예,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고, 퀸이 지금 체력이 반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네, 완파죠. 자, 그리고 아, 이거는 제가 완파했던 거네. 저 퀸힐 광부로 완파했어요. 요즘 제가 설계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퀸힐 광부로 요즘 밀고 있습니다. 법사로 이렇게 길 정리하면서 퀸힐 들어가 주고요. 그리고 이쪽 위쪽 편에도 벌룬 두 개 넣어가지고 법사 한 개로 길 정리해주면서 내려오고요. 그리고 전차 넣으면서 이쪽에, 이쪽에 벽을 네, 뚫기 위해 가지고 들어갔는데, 요즘 트렌드예요. 이거 방어 트렌드인데 요즘은, 옛날에는 라벌, 라벌 진짜 많았죠. 하지만 요즘은 얼음 골렘, 아이스 골렘 두 마리, 그리고 베드 하나, 이런 형태로 방어를 하는 추세입니다. 아니면은, 어, 드래곤 하나, 어, 그리고 아이스 골렘 하나, 그리고 벌룬 하나, 뭐 이런 형태로도 방어를 하기도 하고요. 요즘은 아이스 골렘으로 방어하는 것도 요즘 추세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분노 넣으면서 이거 잘라주자 말자 바로 광부 들어가죠. 왜냐하면 퀸힐이 여기서 밖으로 빠져나와 봤자 이 안쪽으로 들어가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들어왔고 킹으로 이 라인만 잘라주고 법사랑 이 라인만 잘라주고 광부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진행되는 그런 형태의 설계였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은 어, 광부가 좋아요. 왜냐면은 지금 라벌만 하던 저도 광부 쓰는데 지금 완파가 날 정도면은 요즘 광부 핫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완파가 일어나죠. 이 라인만 들어가니까 이 라인 쪽으로 광부가 돌아가는, 네, 이런 형태요. 자, 일 라운드는 이렇게, 예, 종료가 됐고요.